네, 이번에 이제 티케이케미칼인데, 티케이케미칼도 이제 의류주에 약간 속해 있고, 특히 합성섬유 뭐 이런 쪽으로 스판덱스 뭐 이런 쪽으로 좀 수출이 꽤나 있는 회사입니다. 과감을 많이 받아갖고 이전에도 거래량이 매우 좋았던 이제 주가의 큰 흐름, 큰 이제 상승세가 좀 있었죠. 네. 여기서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계속 찾아야 되는 거는 이 바닥선인데, 바닥선은 보면은 여기가 주가가 매우 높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좀 보였고, 이 바닥선 기점으로 쭉 긋다 보면은 여기까지 쭉 툭 치는 모습들이 보이죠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좀 봐야 되는 거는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가 진짜 바닥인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확인을 해봐야 되고, 자, 여기서 만약에 이제 바닥이 아닐 경우에는 거래량 없이 또 내려오거나 거래량 없이 올라갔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 좀 있죠. 거래량이 있었으니까 여기는 바닥의 구간을 다지는 구간으로 우리는 확실히 생각을 해야 된다. 올라갔다가 입선을 만났어요. 자, 입선에서 만난 경우가 가장 좋은 종목으로 저희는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잘 뚫지는 못했어요. 잘 뚫지는 못했는데 뚫었으면은 조금 더 좋았을 뻔했지만, 자, 이렇게 못 뚫었으면은 여기에 다시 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특히 이쯤에서 아마 저는 한번 다시 올 가능성이 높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5,000원 선에서 내려오고 난 다음에 다시 이 20선과 살짝 만나고 그때 뚫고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서 저는 티케이케미칼 매수가는 5,000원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네, 티케이케미칼 종목 분석은 여기까지 할게요.